야, 너 유튜브 찍고 있어?
저희가 지금 심카드를 찾아서 찾거든요. 다 앞에 보이는데 그게 50기가에 30, 아, 25불이었어요. 근데 옆에 가니까 이번엔 60기가에 어? 아니 60, 옆에 가니까 60기가에 25불이었고 또 옆에 가니까 70기가에 25불이었어요. 저희 사기당했어요.
Green Waves.
아니 지금 갑자기 여기 개구.
저기서 이 옆에 따라가면 개구. 이게 진짜 현지.
화가 내요. 아니 와, 말로만 들었던 게 좀 많네. 대박.
야, 이거 내가 볼 때 감자튀김 이거 무조건, 야, 이거 신라면인데?
못 먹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신라면 맛나. 그리고 우리 이거 strawberry milkshake with creams and some okay.
맞는 거 같아. This is a cheese baguette.
And the what was that?
다음 거 수술.
Well, bacon.
Bacon cheese.
그래서 멀리서 찍어줄게.
느낌 같은
여기저기 지금 organic 그거 store 줄 알았는데 갑자기 고춧가루가.
너무 귀여운데 이게 70불이야.
오밀이야 이거.
얼마야? 70불이야.
마트 오니까 그냥 또 뉴질랜드 됐어. 가격까지 그냥 거의 비슷하니까.
근데 이런 거 좋다. 봐봐. hummus가 하나씩 이렇게 packaging 되어 있어.
야, someone's luggage also.
저희가 지금 방 이슈가 있어가지고 바꿔주셨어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호텔이? 이렇게 있고 근데 view가 좀 그래요. View가 나 안녕? View가 그냥 건물 보이는데 어머, 옆에 오피스가 다 보여. 저기 사람이 보이는데? 언니! 자, 그래서 luggage 이슈를 이렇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근데 잠시만, 아니 호텔이래. 너무 좋은 게 화장실이 짜라짜짜짜 너무 좋죠? 완전 메이크업 존. 여기 변기, 여기 샤워실, 그리고 여기 욕조. 너무 좋아요. 어머. 와, 오페라 바다, 오페라 바라, 오페라다. 오페라 하우스다. 어. 찍고 있잖아. 언니도 찍어. 아니, 오페라 하우스 개 커요. 오페라 하우스.
칵테일 바,
칵테일 보고 view 한 잔, 칵테일 마시고 view 한 입.
어우, 잠시만.
뭐야, 나 내 거 먹어봐.
야, 뭐. 야, 이거 파도 치는 거 무서워.
응. 야, 이거 너무 세다.
와, 씨.
야, 이거 너무 세다.
나 이거 몇 잔 마시면 진짜 간다.
어, 너 이거 마시지 마.
아, 잠시만. 야, 이거 뭐야. 못 마셔 먹어.
야, 이거 너무 세다.
어우.
야, 이건 내가 인정. 이거 너무 세다.
야, 불이 왜 이렇게 예뻐?
얘도 같이 찍어야 돼, 잠깐만.
야야, onion soup 조심. 제가 이거 뉴욕 새끼라는 분을 보고 알게 됐어요. 야, 너무 맛있어 보여.
여러분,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오시면 여기서 밥 드세요. 여기 onion soup 미친놈이에요, 그냥.
불가능.
지금 본다이 정션 가는 중. 이렇게 입었어요. 어머, 나 지금 지하철역 들어왔는데 완전 새 건물이고 진짜 한국 같아요. 그냥 지하철이.
근데 유튜브에는 나 안 넣어줘. 언니가 지금 부끄러워?
어, 그러고
아이스 딸기 마차 라떼 시켰는데 마차 이렇게 따로 주세요.
너 찍어봐.
언니는 cold brew. 아니, 언니께 김부각도 있어.
약간 Asian fusion인가?
본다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먹을 수 있는
헐, 피크닉을 해도 되네. 내 말이.
그리스 같아. 뭐야?
뒤에가 어디서 봐?
요아정 구라고 요아정이 유치 한국 버전. 오, 진짜 망고인데 완전?
Don't wanna stay here. 후회 따윈 모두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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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This is so cute.
네.
나도 찍어봐.
그래, 기다려봐. 얘 찍고. 와, 올리브를 burrata에 뿅뿅뿅 뿌렸네.
그러네. One is better.
킹타이거 새우야 이거?
응?
킹타이거 새우야? 개커. 디저트로 티라미수 시켰는데 위에 뭐예요?
그 노래 불러주면 안 돼? 티라미수 케이크.
저희 호텔 그거 피트니스 센터 왔는데 지금 아무도 없어요. 개꿀. 아무도 없지? 전세냈다. 지금 와, 이거 뭔지 알아요? 햄스터 같아 이거. 우와. 지금 헬스장 갔다가 이제 방 갑니다. 지금 몇 시야? 11시 반.
오, 천장 천장. 지금 저희 어디 가죠? 저희 어디 가? 그리스 섬 가요.
Manly Beach.
맨리비치 가요.
지금 오클랜드 주네? <laughs> 시드니 들었는데 어렸을 때 아빠랑 서울대공원 거기 동물원 가던 거 생각나요. 추억이다.
어머, 어머. 인형 아니야?
카메라 가져오는 게 맞네.
어.
카메라.
야, 근데 인형 아니야? 진짜 애야? 개 큰데? 작을 줄 알았는데 완전 커. 완전 커?
With behaviours often seen in the wild. Now, in case you're wondering, if seals are out in the ocean for days, yes, they can sleep and rest out in the ocean, but it's on like dolphins, seals, and even penguins to travel in an energy efficient <laughs> way. Talking about efficient, of netting, and by thrashing it around just like that, can shake free any fish shape. We separate them using this technique.
저는 마파두부, 언니는 뭐야? 태국식인가? 그리고 spring roll and 뭐지? 그놈의 뉴질랜드. 근데 저거 뭐예요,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물 뿜고 있어. 분수대인가 보다. Nice.
우와, 뭐야, 잠시만. 해가 없는데? 지금? 아, 여기 분위기 다 쩔어요.
라는 곳에 왔는데 그리스의 beach를 왔는데 아니 이게 끝이야. 지금 한국 그 고깃집 왔어요. 강호동 진짜 강호동이 하는 거 아닌데. 양념갈비랑 물 아니 된장찌개 개맛있어.
저희 이거 망고 슬러시 시켰고 지금 중국 야시장 가는 중.
떡 아니야 이거?
중국인 척 해야지. 지금
거기 지금 야시장 왔는데 진짜 볼 거 많아요.
오늘도 왔는데 아무도 없어요. 진짜 그냥 private gym이에요. 자, 오늘도 아자 아자 화이자.
오늘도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
무슨 맛이야?
먹어봐.
빵이랑 지금 마트 하지 마. 마트에 왔습니다. 지금 사갈 거 사려고요. 그리고 저 치마 갈아입었어요. 새로 산 걸로.
마트에서 모찌 샀어요. 모찌랑 아이스크림 콘이랑 마카롱이랑.
지금 우리 어디 beach name 뭐지? 어? Beach name 뭐냐고? 브런티 beach로 왔습니다. 저기 저 아기들 타는 기차가 타고 싶어요. 여기 시원삼이 하는 것도 다 서핑이에요. 이번에는 도서관 맞은편에 있는 Botanic Garden에 왔습니다. 석양이 진다. <laughs> 아니야 이거? 저 바로 옆에 오피스가 있는데 오늘 주말이라서 출근 안 하셨네요. 그래서
쇼핑. 맞네. 15분.
지금 달링하버 가는 중. 건너자. 아니 건너.
아니, 지금 달링하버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 디너 크루즈 여기서 타나 봐요.
그다음에
레알.
저게 얼마냐?
그래?
그거?
이거 뭐지?
왜냐면
파인애플 번 장난 아니?
갑자기
저희 지금 포토 시그니처 왔어요.
헬로키티네. 그래.
저희 지금 하이디라오 먹으러 가고 있어요. 하이디라오 예약이 꽉 차서 9시 반밖에 예약이 없어가지고 지금 9시 반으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가는 중.
지금 하이디라오에서 저 생파합니다.
하이디라오. 저희 소스 이거 원래 그 건희 소스 만들고 싶었는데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어떤 게 어떤 건지 몰라가지고 그냥 마음대로 했어요.
돼지고기 프라이드 치킨 시켰어요. 저희가 넣었어요.
하이디라오 첫 경험. 제가 만든 소스에 넣어. 맵다. 근데 그 정도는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뉴질랜드 내년에 오픈한대요. 100%지. 이거 너무 맛있어요. 돼지고기 튀김. 지금 제가 제일 먹어보고 제일 맛있는 게 이 치즈 완자 어묵이에요. 치즈가 늘어나. 안 늘어나네? 근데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저 습하면 좀 이따 시킬 거예요. 여기 넣어줘?
제가 새우랑 고기랑 유부피랑 말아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말아주세요.
지금 떡밥 그런 것도 시켰거든요. 근데 완전 치즈가 없어 모짜렐라 치즈. 지금 하이디라오 다 먹고 갑니다. 잘가 하이디라오. <laughs> 아니 잘가 푸바오 하지 마.
야, 푸바오냐?
아니 근데 200불 나왔어요.
이거 꼭 넣어.
지금도 사람들이 많이 시켜 먹나 봐.
사람들은 지금도 빵빠레 잔치를 하는 거.
<laughs> 아니 여기 근데 상하이 같아, 그치? 지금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중.
뭐?
언니 안녕. 잘 가. 1월에 보자.
4월에 발리에서.